독거 밀집사의 운동 이야기. 하루가 밝았다. 운동을 해야 된다. 송이도 그렇다고 생각한다. 밤이가 창문 밖을 보고 있다. 요닌 캐릭터도 열심히 사냥하고 있다. 공복 세 시간째 중이다. 배고파 죽겠다. 배가 고프니까 먹는 것이 아니라 운동을 해야 된다. 아, 또 오늘 또 아침이 이제 밝았습니다. 지금 아침 여섯 시 삼십 분. 이제 또 일어난 지 제가 또 요새 새벽에 일어나갖고, 어, 지금 일어난 지 세 시간 지났습니다. 그래가 배가 엄청나게 고픈데, 배가 고프니까 운동을 시작합니다. 아, 이거 내려야 멋있지. 그래서 이제 또 운동을 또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같으면 벌써 라면 벌써 두 개 삶아 먹었는데, 지금은 금식과 운동을 합니다. 자, 먼저 하체 운동. 이렇게 무릎을 최대한 위로 올리면서, 이렇게 올, 올리면서 팔을 이렇게 이제 준비 운동을 합니다. 팔굽혀펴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팔굽혀펴기 하기 전에 불속 전신 군반건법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준비 운동을 시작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불속 전신, 불속 전신 군반건법도 생각보다 빡시더라고요. 그거를 좀 빨리 휘두르니까, 어, 엄청나게 빡십니다. 그래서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해야 되고, 저는 벌써 이거 하체 운동 어느 정도 했고, 삼 세트 했고, 위에 이거 팔 이것도 전부 다 지금, 어, 준비 운동을 충분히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빠르게 불속전신 군반건법을 시전하고 팔굽혀펴기로 들어가겠습니다. 마침 여기 시리뽕이 여기 딱 있으니까 시리뽕한테 불속전신 군반건법을 시전하겠습니다. 시리뽕, 시리뽕 준비됐나? 시리뽕. 자, 불속전신 군반건법 처음에는 살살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빡시거든요. 자, 하다다다다다다다. 시리뽕 가자. 이제 본격적으로 합니다. 시리뽕 불속전신 군반건법 받아라. 라라라라라라. 시리뽕 받아라. 시리뽕. 야! 아, 시리뽕이 쳐다보니까 웃겨가 못하겠네요. 아, 아이고, 아, 아, 진짜 피곤하네요. 불속전신 군반건법. 아, 근데 이거 어깨 쪽하고 이쪽이 확실히 잘 풀려요. 하고 나면은. 아, 아, 또 와, 콧물이 나기도 시작하네. 고양이하고 사니까 한 번씩 가다 콧물이 막 계속 나더라고요. 저 때는 하루 종일 나고. 아, 자 이제 조금 쉬어줬다가, 아, 우리 시리뽕이 갑자기 딱 쳐다보니까 웃겨갖고, 어, 어, 숑숑, 우리 숑숑 송이가 또 놀자고 합니다. 아유, 후, 휴. 자, 이제, 자, 이제 일, 삼 세트 중에 첫 번째 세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숑숑 공주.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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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개. 아, 아, 불속전신 금방금방 하고 바로 별로 안 쉬고 하니까 힘드네요. 여덟 개. 아, 아, 네 개 더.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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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했습니다. 아, 콧물. 잠깐만, 코 금방 풀고 올게요. 아우. 아, 아유, 다녀왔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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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또 하루가 밝아갖고 또 이제 바깥에 해가 뜨고 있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 토요일에는 이제 또 오늘은 또 산에 가기로 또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산에 가가 메이디 B하고 어, 대조영하고 독거노총각 형님 그 패러디 또 하나 찍고, 어, 그렇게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아, 요새 조회수가 너무 떨어져 갖고, 아, 그 유즈마트 티코 그 사람 거 요새 패러디 한다고 요새 좀 비슷하게 흉내 내 갖고 좀 만들고 있는데 반응이 별로 안 좋네요. 일단은 뭐 한 며칠 해보고 며칠 해보고 뭐 영 안 좋다 싶으면은 뭐 그것도 뭐 좀 비중을 좀 줄여야죠. 일단 한, 한 며칠간은 좀 집중해 갖고 한번 해보려고요. 그분은 하루에 보통 보니까 구독자가 오천 명씩 오르는 것 같던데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이십오만 명에서 어, 오늘 보니까 또 이십육만 명 돼 있네요. 또 구단세 또 한 일만 명 불었습니다. 그냥 막 구독자가 막 그냥 막 들어옵니다. 좀 아마 저분 좀 있으면은 백만 유튜버 돼갖고 어디에 막 저 뭐고 이슈에 나오고 할 겁니다 아마. 아우, 아, 그 쇼츠 해설이 미국에도 보니까 삼백만 구독자 하시는 분 있고, 그 물 마시고 이러고 물, 물 참으면서 하시는 분, 그분도 삼백만이고, 지금 이분도 지금 유즈마트 티코 이분도 지금 막 이제 막 시작 한 달 만에 뭐 이십오만 명이고. 근데 와, 와, 저만 안 돼요. 우리나라만 이게 이상하게 우리나라에 있어갖고 그런가, 이게 외국 시장에 영어권 이쪽에 인구가 뭐 몇억 아닙니까? 몇십억이죠. 그래가 그쪽에서 하면은 이게 영어로 하면은 성공을 하는 건지, 아, 일단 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좀 외국에 좀 이래 좀 됐으면 좋겠는데, 어, 또 이제 이 세트, 아, 또 이 세트 하려고 또 왜 이렇게 피곤하노? 아이고, 배, 배고파 죽겠습니다, 지금. 지금 일한 지 세 시간 됐는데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커피도 안 마시고. 그래가 이제, 어, 세 시간 돼갖고 이제 뭐 먹어야 되는데 안 먹을 겁니다. 안 먹고 이대로 운동 끝나고 아마 그대로 산으로 가가 또 산에서 또 운동하고, 산에서는 그냥 돌아다니는 자체가 운동이니까. 그래가 금식을 오늘 한 열 시간 할 계획입니다. 열 시간 정도 금식을 하고, 그러고 나서 밥을 먹고, 그러면은 운동하고 금식하고 이래 되면은 내장지방을 막 태웁니다. 그리고 내장지방을 막 태우면서 살만, 내장지방만 빠지는 게 아니고 세포가 재생되면서 거기서 건강한 그 생체 리듬이 일어나요. 그게 우리가 수십만 년 동안 진화된 그 생명체의 신비로운 그 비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배고프다고 먹지 말고 배고프면 운동을 해야 됩니다. 특히 내장지방 있으신 분들, 고도비만 막 이렇게 있으신 분들, 그게 처음에는 힘들고 어렵지만 해보면은 내장지방을, 운동을 하면은 내장지방을 태우거든요. 근육 운동을 하면은. 그러면서 배고픈 게 싹 사라져요. 한번 해보십시오. 그게 그래가 배고프면 먹지 말라는 겁니다. 운동하면은 내장에 지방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완전히 마르신 분들 말고 내장지방 있으신 분들 웃동 먹고 거울 한번 보시면은 다 압니다. 자기 스스로가. 자, 그럼 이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유튜브도 있지만 제 건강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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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홉 개. 아, 아, 제 많은 인생. 아우, 머리가 핑 도네요. 아, 열, 열하나, 열두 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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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또 두 세트는 했네. 아, 아, 언제, 언제쯤이면 나한테도 꽃 피는 봄이 올라나. 아, 아이고, 우리 시리뽕 빠빠 많이 먹었어. 빠빠 먹었습니다. 아, 이제 겨울철이 돼갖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창문도 다 닫아야 되고, 애들 이제, 이제 화장실 이제 냄새도 이제 많이 맡기고, 환풍기도 틀어놔야 되고, 환기를 못 시키니까, 아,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어, 그냥 고양이 키우면 그게 팔자입니다. 그래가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어, 이쁘고 귀여운 것만 봐서는 안 되고, 어, 고양이 키웠을 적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들을 감당을 할 수 있어야 키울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힘들어요. 일단 뭐 이런 환기 문제도 있지만 그것보다 털이 그냥 온천지 집이 털바다가 됩니다. 제 옷도 보면 지금 여기 다 털이 다 묻어 있습니다. 뭐 여기저기 온천지 털이고, 어, 그거 털이 막 날아다닙니다. 뭐 그런 삶을 또 살아야 되고, 집사가 되면은 그게 운명이 됩니다. 운명. 그리고 어디 못 가요. 어디 못 가고, 어디 뭐 마트에 맡기면 안 되나, 뭐 펫카페인가, 그거 안 됩니다. 한 마리만 있으면 또 몰라요. 뭐 잠깐 하는 정도면 몰라도 애들이 많아지고, 그 다음 그 펫카페 가면 그 좁은 케이스 안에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거, 그걸 어떻게 감당할 수가 있습니까? 집사로서. 이게 좀 넓은 공간에서 뛰다니다가 그 좁은 데 갇힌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태어나가 한 번도 갇혀보지 못했던 곳에. 그, 그런 거를 생각해 보면은 집사가 되면 어디 가지를 못합니다. 팔자가 그렇게 돼요. 아, 또 삼 세트 시작해야 되는데. 아, 하려니까 또 이렇게 빡시노. 아, 오늘 또 컨디션이 안 좋네. 아, 아우, 삼 세트만 하면 오늘 또 끝인데. 삼 세트만 하면 된다. 아, 하고 나서 그냥 라면 두 개 삶아 먹고 싶은데, 아니야, 그렇게 안 할 겁니다. 내장지방 태워야 돼요. 태아가 일 년 뒤에 배 싹 빠졌는, 제가, 제가 그 짜장면 곱빼기 한 그릇 딱 먹고 나면은 만삭 임산부 배 십 개월짜리 배 되거든요. 진짜 가만히 있어 제가 봐도 너무 심할 정도로 배가 나와요. 그래가 지금 열심히 해갖고 지금 좀 많이 들어갔는데, 앞으로 일 년 동안 더 하면 어떻게 될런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유튜브도 어떻게 될런지 궁금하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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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개. 아, 하늘이 노랗네요.
아홉 개. 아, 세 개만 더 하면 오늘 끝이다. 어. 야, 열하나, 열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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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와, 오늘도 해냈습니다. 팔굽혀펴기 열두 개 삼 세트. 그 누구도 하기 힘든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만 할 수 있다는 이 팔굽혀펴기 삼 세트. 야, 드디어 해냈습니다. 엄청나게 멋있습니다. 아, 어떻게 이런 걸 해낼 수가 있는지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 우리 시리뽕 옆에 있네요. 시리뽕 잡아오겠습니다. 우리 시리뽕, 아이고, 우리 시리뽕 왔어. 우리 시청자님들한테 이제 얼굴 보여줘야지. 우리 시리뽕 가자. 아이고, 아이고, 지금 제 목소리가 커갖고. 아이고, 어디 갈라고. 우리 시리뽕 슬슬 뒷걸음질 칩니다. 가자. 저기 앞에 봐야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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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우리 시리뽕 잡혔어. 우리 송이 또 나왔네요. 아이고, 우리 시리뽕. 아이고, 어째 먼치킨 고양이 단모종. 그래가 털을 그냥 생산해갖고 털 생산 공장입니다. 시리뽕 털이 막 날아다녀요. 그래가 어, 긴, 털 긴 애들 둘이는 한 달에 한 번씩만 빗질하는데, 시리뽕은 거의 하루에 한 번 또는 어쩌다가 좀 늦어도 이틀에 한 번은 빗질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리뽕 그렇게 해도 털이 많이 날려요. 빗질을 해도 매일매일 따로 또 만드는가. 자, 이제 놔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리뽕. 자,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유, 그러면 이제 또 누구 있노? 어, 보이는 거는 그냥 저쪽 고양이 방 촬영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나 돌리고 네이버에서 밀집사 검색하면은 주식 관련해 갖고 그 모든 내용이 다 있으니까, 아, 이 밤이 있네. 그래갖고 그 밀집사 검색하시면은 어, 주식에 대한 것 좋은 그 정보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도 여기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Thank you.